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절기상 처서, 처서라고 하네요. 음, 부산은 지금 음, 어제 밤에도 바, 어, 밤에도 아마 부, 비가 왔었나 봐요. 땅이 젖어 있고 그래요. 아, 정말 올여름처럼 이렇게 무더운 날은 아, 너무 싫은 그런 계절이네요. 음, 아마도 이제 어, 여름이 자꾸만 길어지는 어, 그런 시대가 온다고 하니까 어, 걱정이긴 한데 오늘이 처서라서 그런지 음, 낮에는 많이 더워요. 근데 아침 저녁으로는 음, 선선한 바람이 있긴 해도 어, 덥긴 해요. 음. 어, 오늘은 제가 요 중간방에 있는 어, 다육이들 음, 음, 보여드릴게요. 얘 이름이 말간이에요. 말간. 어, 근데 얘가 어, 자구를 엄청 달고 있네요. 어머 세상에. 다 자구가 그냥 여기도 있고 요쪽, 요쪽에도 있고 요쪽에, 아, 요쪽에도 봤구나. 어? 아, 말간이 진짜 예뻐요, 여러분. 근데 요쪽 창 쪽에 둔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여름을 잘 보낸 것 같아요. 아마도 여기가 어, 동쪽이라서요. 어, 동쪽은 해가 빨리 남쪽으로 넘어가잖아요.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저쪽에 남쪽으로 둔 아이들은 많이 탔죠. 타서 막 망가진 아이들도 있고. 근데 다육이들은 확실히 어, 눈에서 멀어지니까 빨리 망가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육이는 주택 옥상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얘, 어머, 얘는 또 왜 이래? 얘는 말간이고, 얘는, 어, 이렇게 손을 가지고, 얘는, 음, 메비나, 메비나가, 어, 이 앞전에 제가, 어, 너무 말라 있어가지고 전부 저면을 해줬었어요. 음, 음, 창틀에 있는 다육이들을 전부 저면을 해줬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예, 뽀송뽀송 예쁘죠, 여러분? 어, 얘는, 어, 얘, 얘 이름표가 또 어디로 갔나? 얘가 아마 걔 같은데, 어, 이름표가 있었는데.
하, 요즘은 이름표가 없어져 버리면은 얘가 또 어디로 갔나 하면서 제가 물을 줬더니, 음, 얘가, 음, 아마 개인 것 같은데 아주, 음, 여기에다 뒀더니 아주 잘 됐어요. 음, 저면해주고 이랬더니, 음, 얘는 얼음공주 이렇게 예쁜 모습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쁘죠? 얼음공주. 얘는, 어, 얘는 블랙 티아라. 얘가 블랙 티아라였나? 얘도, 음, 물은 안 들었는데 예뻐요. 음. 그리고 얘는 퍼플 딜라이트 금. 퍼플 딜라이트 금. 음. 확실히 다육이는, 음, 어, 옥상, 옥상에 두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이 이름표가 있었는데. 아무튼 제가 요즘 가물가물해서 이게 전신마취를 한 후유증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음, 심하게 이렇게 깜빡거리진 않았는데, 아, 요, 요쪽으로는 이제 올펫 있고, 얘네들은, 어, 얘네들은 이제 용을 드리고, 얘는 견반미임금, 미인, 병, 견반미. 용을도 이렇게 작은 분에다가 이렇게 두, 두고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얘네들이 엄청 잘 자라는 아이들인데, 음, 얘는, 음, 멀로죠. 오렌지 멀로. 얘도. 음, 근데 다육이들은, 음, 큰 분보다는 다육맘들, 맘님들, 음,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음, 물론 다른 분들이야 꼼꼼하게 하시겠지만, 어, 아, 어, 떨어졌으면 어쩔 뻔했을까 하고 아찔한 생각이 드네요. 얘는 홍포도. 이 이름표가 떨어지네. 홍포도. 얘는 홍포도. 그러니까 다육이들은 너무 햇볕이 강해도 안 되지만은 용월들은 빼, 어, 뜨거운 곳에서도 잘 버텨주긴 하더라고요. 음.
이쪽에는, 이쪽에 요는 마디바, 음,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어, 얘네들 조그마한 아이들, 음, 얘는 올펫, 올펫이 이렇게 조그마한, 음, 예, 미니 분이, 요, 요거를 쪼꼬미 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올펫이에요. 올펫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줬고, 얘는, 음, 얘는, 음, 얘도, 음, 이 이름, 이름표가, 예, 얘네들은 다 저기 갖다 놨는데, 산동네 갖다 놨거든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도 지금 다 죽고 얘 두 개만 남았어요. 선인장. 음, 이렇게. 오히려 얘네들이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데서도 아주 잘 자라주니까 신기하죠, 얘네들은. 얘는, 음, 흑괴리. 얘는, 아, 아, 또 얘, 얘가 또 이름이 막혔어. 이름이 갑자기 막혀버리네. 음, 퍼플 딜라이트 금. 얘도. 얘는 아마 제가 이제 라울하고 뭐 이것저것 남은 아이를 이렇게 올려놨는데, 어, 자리 잡았네요. 어, 이렇게 떼주고, 자, 다 자리를 잡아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왜 안 떨어지노? 어, 어, 이거 물러서. 얘는 그리니치 카울 잎꽂이가, 아, 얘 잎이 왜 이렇게 됐지? 이런 거 떼줘야겠다. 이렇게, 음, 잘 있고요. 이쪽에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도 잎장이 두꺼우면서도 잘 견뎌주고 있고요. 음, 이렇게 얘 이름이 그거였는데, 아, 미셸이야. 걔 좀 매장에 가보면은 예쁜 아이들 데리고 왔다가 아무튼 좀, 음, 잘 안 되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좀 강한 아이들을 키우는 게 좋아요. 얘는 코스피. 얘도 무너졌는데 얘 하나 있고, 어, 얘는 이제 레드타임. 이쪽의 아이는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메비우스. 얘가 메비우스라고 적혀있네요. 음, 메비우스. 음, 여기다가 뒀더니 좀 그런대로 자라주고 있고. 그러니까, 음, 아파트에서 다육이 생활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음, 분이 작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요거, 요거 아메치스, 아메치스인데 아주 이렇게 작지만은 이렇게 음, 잘 자라고 있어요. 아메치스. 얘는. 음. 앞전에 제가 저면을 해줬더니 잘 컸죠. 그래도 얘는 잎이 너무 가늘가늘해서 얘는 어 얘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음. 얘가 대가 쑥 올라와가지고 얘를 위로 올려놔야 될까봐. 얘는 자구 위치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음, 얘도 얘는 키싱이 잇꽂이 키싱인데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아이고, 얘도 얘도 모주는 죽었는데, 아이고 떨어진다. 떼주고, 아우 안 떨어지네. 얘는 스카이로즈, 스카이로즈. 잎이 하늘하늘해서 음, 잘못 만지면 얘들이 어, 잎이 다 이제 망가져, 망가진다고 해야 되나? 음, 이렇게 얘는 얘는 음, 패러독스, 패러독스 얘도 떨어진 거를 올려놨더니 음, 이렇게 됐고, 얘는 개 같은데, 어, 아마빌레, 아마빌레. 얘, 얘들도 음, 일단 꺼내서 볼게요. 아유, 무거워. 어머, 잘 안 돼. 괜찮나? 얘네들이 지금 분지를 했어요. 예쁘죠? 음, 얘도 원래 하나 있었는데 분지해가지고 얘 또 분지하려고 벌어지고 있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분지를 했는데 너무 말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분지 많이 했죠. 얘 이름이 음, 어, 미시, 음, 이름이 어, 빌로브 멜리시, 빌로브 멜리시가 분지를 이렇게 많이 했어요. 이쪽에 아이는 이름 위르 헤르미, 아 얘가 이름이 희미해져가네. 미르 헤르미 이쪽에 이쪽에 입 모양 하고 있는 애들인데, 예. 음, 미어리, 얘가 미어리인가봐. 어머, 얘도 얘 입 모양하고 조금 다르죠. 음, 얘는 요런 입 모양, 얘는 또 요런 잎 모양. 음, 선명하죠? 빨간 선이 있는. 얘는 도로시, 얘는 도로시, 얘는, 얘는 알비니카, 알비니카. 얘는 어, 어, 프리, 음, 프레드리치에, 얘가 프레드리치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음, 잠깐만. 얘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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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아닌데. 이쪽에 있는 아이들, 일용피 없는 아이들을 데리고 왔나봐, 내가. 얘는, 어, 림피덤, 림피덤. 예전에 제가 자화처럼 생겼던 그 림피덤이에요. 음, 얘도 지금 분지해가지고, 음, 다섯 개가 됐어요. 음, 얘는 견반민 개를 떨어진 아이를 올려놨더니 이렇게 살고 있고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음, 여러분들도 요 망 같은 거 이렇게, 음, 올여름 지났으면은 아무래도 좀 다 새로 교체를 하시는 게 안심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밑으로, 아이고 키가 커가지고 안 들어가네. 그러면은, 어, 자리를 바꿔야 되겠다. 이쪽으로 좀 당겨주고, 아유 참, 예, 어, 이렇게 얘랑 자리를 바꿔주고, 얘, 얘를 조금 당겨줄까? 이렇게, 예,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어머, 쟤는 어떡해? 한 개가 남았는데? 음, 쟤는 딴 데다 갖다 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오늘이 처서라서 날씨가 선선해서 오늘, 오늘 아침에 이렇게 아침에 창문을 열어서, 음, 봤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어, 여름 잘 보내시고, 어, 건강하세요. <laughs> 음, 예뻐. 음, 이것도 예쁘고, 레드타임.